할렐루야. 오늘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강의 두 번째 이런 교회 되기 원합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늘로부터 덧입히는 능력, 하나님의 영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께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로지 이 부분은 제자들이 해결해야 할 몫인데요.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의 특징이 그러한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우리 행동 하나하나 하나님 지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의 성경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과 명령들은 그렇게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나를 믿어라, 나를 신뢰하라, 나를 따라야 한다. 여러분 그렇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 어떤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하는지, 어떻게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자유의지를 가진 우리에게 맡겨진 몫입니다. 오늘 성경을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우리 바로 믿음의 선조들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 말씀해주지 않은 상황에서 사도들이 나름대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기다렸습니다. 오늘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우리 교회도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려야 할 텐데 제자들이 잘한 점은 잘한 대로 배우고 혹시 잘못하고 실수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좀 반면교사로 삼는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어떠한 방법으로 성령님을 기다릴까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 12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다음과 같은 제자들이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성령님을 기다리기 위하여 택한 구체적인 방법은 세 가지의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한 곳에 모였고요. 두 번째로 그들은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더불어 그들은 힘써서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하면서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제가 보기에 아주 잘한 모습이고 또 우리 교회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성령님을 사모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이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함께 모이는 교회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요, 이 시대는 한 곳에 모이기가 참 어려운 시대 같아요. 특별히 오늘날과 바쁜 현대 시대에 우리가 교회 자주 모이자 그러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이 한 곳에 모이게 될 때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면 모이는 것을 폐하게 된다고 히브리서 10장 25절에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말합니다. 목사님, 너무 부담 좀 주지 마세요. 요새는 그렇게 모이는 시대가 아닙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이 시대가 정말로 모이기를 싫어하는 시대입니까? 제가 보기에는 영적인 모임만 모이기를 싫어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정욕을 위해서라면 모이는 시대입니다. 너무 잘 모이는 시대죠. 그래서 금요일을 불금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거리마다 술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교회로만 안 오지 자기들끼리 모여서 철야합니다. 밤새 그들의 주님과 교제합니다. 맛집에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습니다. 주일이면 주말이 되면 동호회들, 등산 동호회가 바글바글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모이기를 폐하는 시대가 아니라 정확하게 말한다면 영적인 모임을 싫어하는 시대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적인 일을 위한 모임을 싫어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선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이는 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수요일에도 강조했지만 우리가 새벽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데 모였다라는 사실을 묵상하는 가운데 두 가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120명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120명이나 되는 모임의 장소를 누군가가 제공했다라는 것이죠. 13절에 보니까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굉장히 놀랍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의 다락방인데요. 이 갈릴리 출신 제자들이 어떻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에 유할 수 있었을까요? 누군가가 그 제자들을 머물 장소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마가였습니다. 마가는 부잣집 아들입니다. 여러분, 120명이 다락방에 모였으니 그 집이 얼마나 컸을까요? 특히 마가는 부잣집 아들이기 때문에 나중에 단기 선교를 따라갔다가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고생할 길이라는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려야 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머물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한 그 누군가가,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한 그 누군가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부자가 천국 가기에 매우 어렵다라고 말하지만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많은 부자들이 있었음에도 우리에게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자들이 언제 쓰임을 받았을까요? 자신들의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만 쓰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오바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부자입니다. 자, 이 오바댜는 아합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50명씩 두 곳에 숨기고 그들을 먹였습니다. 여러분, 100명의 목회자를 먹였습니다. 부자였고 오바댜는 자기가 부자이고 많은 물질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음으로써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잘 아실 것입니다. 그 사람도 부자였습니다. 자기의 무덤까지, 죽음의 문제까지 해결하고 준비했던 사람인데 자기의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놓았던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마가의 집안도 자기의 다락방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내어놓았기 때문에 그가 쓰임받게 됩니다. 여러분, 물질은 이렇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멘. 돈은 벌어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나쁜 부자라는 말을요, 나쁜인, 나만 생각하는 부자라는 뜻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남을 위해서 쓰는 것이 잘 쓰는 것이 아닙니까? 당시에 수많은 부자들이 있었습니다. 마가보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더 큰 다락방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당시에 부자들이 다락방을 어떤 용도로 사용했겠습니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 다락 하면 대부분 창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혹은 가끔 손님이 오면 손님 접대하는 용도로 쓰지 않았을까? 근데 마가는 자기의 큰 다락방을 제자들을 위한 숙소로 제공하고 기도의 장소로 제공합니다. 여러분 적용해 봅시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혹시 큰 집 사는 분 계십니까? 자녀를 다 양육하고 다 떠나보내고 빈방 있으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근데 오늘 본문처럼 이 마가처럼 내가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쓰임받기 원하시는 분 안 계십니까? 여러분의 그 공간을 기도의 장소로, 예배의 장소로 선교사님들이 혹 방문하시면 선교사님들이 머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내어놓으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그곳이 지금 이 시대의 마가의 다락방이 될 줄 누가 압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그 공간을 우리가 어떻게 써야 할까요? 그 모임을 구역예배 모임의 장소로 쓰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라고 주신 공간 아닙니까? 우리 교회에 마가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다락방에서 교회가 탄생하고 하나님 나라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는데요. 성전이 아닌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주목해야 할 것은 여러분, 모인 숫자가 120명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6절 말씀에 따르면 성령을 기다려라. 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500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보니까 모인 사람들이 120명이네요. 나머지 380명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자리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모인 120명은 모두가 예외 없이 다 성령을 경험하고 체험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120명이 특별히 기도를 잘해서 성령을 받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은혜의 자리에 그들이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성령 체험을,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380명이 마찬가지로 은혜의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성령을 체험하지 못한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리 싸움입니다. 성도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가 없는가 중요합니다. 은혜 자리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은혜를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없어서 우리는 놓치는 것 아닙니까? 이 목회자로서 제일 아쉬운 부분이 무엇이냐 하면은, 이 성도님, 그 성도님 이 자리에 꼭 오셔서 이 말씀을 꼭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사실 그런 분들은 잘 나오지 않으십니다. 자, 문제는 항상 믿음 좋은 사람들만 오신다는 것입니다. 자, 수요 예배, 새벽 예배 같은 경우 믿음이 좋은 성도들만 와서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만 그럴까요? 세상도 그래요. 도서관에 가보면 이미 공부 잘하는 애들만 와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도서관에 나가야 할 아이들은 나가지 않습니다. 와야 될 사람들은 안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데 모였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마음을 같이 했다라는 것이죠. 14절에 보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아멘. 여러분, 한데 모였다라는 것이 중요하지만 함께 모였는데 서로 마음들이 마치 갈기갈기 찢겨 있다면 어떠했을까요? 분열되었다면, 서로를 손가락질하고 비난했더라면, 여러분, 베드로를 향하여 당신 수제자 자리 내놓으시오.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는데 당신 저주까지 하던데 라고 하면서 따지면 어땠을까?
도마에게도 누군가가 너 꼭 예수님 옆구리 찔러봐야 알겠냐? 이러면 어떻겠습니까? 한 곳에 모여 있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곳에 모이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더 중요한 것은 한 마음을 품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탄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디아블로입니다. 나누는 영을 가리킵니다. 근데 성령님은 하나 되는 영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말씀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사탄은 나누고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실까요? 하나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 까만색 종이에다가 돋보기로 빛을 한 대 모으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불이 납니다. 이게 비밀인데요. 빛이 한 군데로 모이게 되면 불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빛의 자녀로 부름받은 줄로 믿습니다. 빛 되신 성도들이 한 자리에 한 곳에 모이게 되면 여러분 그곳에는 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날 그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제자들은 함께 모여 한 마음을 품고 모였을 뿐만 아니라 14절에 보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함께 모였지만, 함께 한 마음도 이루었지만, 만약에 마음도 맞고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모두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이 그런 내용 아닙니까? 함께 모여서 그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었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모여서 한 마음을 품어서 우리가 합심으로 영적인 일에 힘써 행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데 힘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데 힘썼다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기도는 힘든 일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닙니다. 누구나 다 기도는 힘든 것입니다. 위로가 되십니까? 기도는 힘든 거예요. 기도는 누구에게나 힘든 것입니다. 새벽 기도는 그 제단을 쌓는 자는 누구나 힘든 것입니다. 목회자인 저도 새벽 제단이 힘듭니다. 여러분, 의지를 가지고 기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나중에 환경이 좋아지면 내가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환경 탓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호적이지 않아요. 핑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힘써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힘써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의해서 볼 말씀이 있는데요. 14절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여자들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성경은 그 자리에 여자들이 있었음을 밝힙니다. 이어서 15절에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별 생각 없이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언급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송합니다만 여자들의 수를 계수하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기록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자리에 여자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자리에 모인 수가 120명이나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가운데 여자들의 숫자가 계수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 처음으로 여인들이 숫자로 계수된 순간은 다름 아닌 오늘 본문 말씀 마가의 다락방에서 여인들이 기도할 때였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잊혀졌습니다. 계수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기도했던 여인들은 계수되었습니다. 적용합시다. 여러분, 오늘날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기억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힘써서 기도에 힘쓰고 역사의 주인공이 될 때 여러분이 기억될 줄로 믿습니다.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힘써서 기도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이렇게 성령님을 사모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던 이들이 기도하다 말고 한 가지 일을 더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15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자, 무슨 얘기하냐면 쉽게 말하면 이런 것입니다. 12 제자였던 가룟 유다, 그가 자살하여 죽게 되는데 우리 보궐선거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파도 12개 아니냐, 제자가 11명밖에 지금 안 되니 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 아닐까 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이 행동이 옳은 행동일까요? 그른 행동일까요? 기도하면서 많은 묵상을 하는데 저에게 조심스럽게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기도하다 말고 베드로가 지금 일어서서 베드로가 말하고 베드로가 마음에 품은 생각은 12지파, 우리가 12제자를 복원하고 회복해야겠다, 조직을 정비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이 베드로에게 들었던 생각이 사실 인간적인 마음에서 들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주님이 언제 가룟 유다 대신에 제자 다시 뽑으라고 하셨습니까? 여러분, 언제 제자는 꼭 12명이 되어야 하니 우리의 조직을 정비해야 된다고 주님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조직을 정비하는 것, 다시 살피는 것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필요하죠. 근데 이 사도들에게 시급하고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바로 위로부터 오는 성령을 체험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조직 정비가 아닙니다. 조직 정비 나중에 살펴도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교회에 적용해 본다면 오늘날 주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 교회에도 많은 교회에 요구하시는 상황은 무엇일까요? 바로 위로부터 오시는 능력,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서신교회 가장 먼저 요구하시는 것은 조직 정비가 아니라 성령 충만을 사모하라 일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능력이 있어야 교회는 사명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을 입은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쓰임받게 되면 그게 조직 정비 아닙니까? 실제로 성경 어느 곳을 봐도 이 선출된 맛디아, 사도행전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자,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은 다른 데 있었는데요. 이 맛디아가 아닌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인물, 사울이라는 인물을 이방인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시고 사도 바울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도들 입장에서 지금 하나님의 뜻을 몰라요. 그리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범위에서 자기들의 생각에 가장 최고의 카드 두 가지를 꺼내죠. 하나님, 유스도입니까? 맛디아를 뽑아야 됩니까? 질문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들이 내세운 조건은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이들의 일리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을 보니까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사도의 조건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들이 말합니다. 참 상식적이고 당연한 조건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제자 중에 그 사람들 가운데 선출되는 것이 우리 상식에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방법은 전혀 다른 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식은, 하나님의 생각은 이들이 상상할 수도 없는 카드를 준비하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전혀 예수님을 만나본 적도 없고 예수님의 기적의 현장에 있지도 않았고, 아니 오히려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청년 사울을 우리 주님께서는 준비하시고 지켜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사실 사도행전 1장 22절에 나오는 조건에 하나도 부합하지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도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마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사도권을 이렇게 변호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장 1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갈라디아에서는 조금 더 나아갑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게도 신약 성경 27권 중에 약 13권에서 14권 정도를 사도 바울에 의해서 쓰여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출되었던 맛디아도 귀한 사명 감당했을 거예요. 그런데 가장 복음을 전할 적임자로 생각했던 맛디아가 아닌 복음 전하는데 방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되어졌던 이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의 행적이 사도행전의 곳곳 구석구석에 가득하다는 것을 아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에 적용해 보면 혹시 우리 성도님들 인생에서 지금 중요한 결정을 앞에 두고 계십니까? 혹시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생각 가능한 범위에서 오늘 두 가지처럼 유스도입니까? 하나님 맛디아입니까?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이것입니까? 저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방법은 그 두 가지가 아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제3의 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보기에 합당한 이 두 가지 길을 놓고 하나님 둘 중에 무엇인지 선택해 주세요 라고 묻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제3의 길로, 상상하지 못하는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우리가 겸손하게 묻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준비하고 내가 먼저 마음속에 정해놓은 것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하나님 이만큼만 역사하시라고 말하지 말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우리의 생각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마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죠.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 명령을 듣고 기특하게도 한데 모였고 한마음이 되었고 오로지 힘써서 기도하였습니다. 성령님을 기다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모였습니다. 함께 모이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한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만한 마음은 한 마음이 되지 못하죠. 교만한 마음 내려놓고 우리가 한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 힘써 기도합시다. 성령님 나에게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조직 정비에 힘쓰는 교회가 아닌 우리가 성령 충만에 힘쓰는 이 한 가지를 사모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전주서신교회가 오늘 말씀처럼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